자, 이곳은 바로 만천곤충박물관 사 층 곤충 표본 전시관입니다. 아하, 그렇구나. 유튜브 만천곤충박물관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만천의 큰 힘이 됩니다. 자, 오늘 동영상은 시작합니다. 간만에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아하, 아주 자그마한, 예, 크지가 않습니다. 이것은 아하, 아하, 아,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에서 아, 이렇게 작게, 작은 게 들어왔어. 보통 인도네시아 박스들은 큼직큼직한데, 어허, 재미납니다. 약간 작은 박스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작은 박스면 혹시 귀한 거? 혹시 귀한 거? 어허, 한번. 아, 뭐야? 어? 어, 안 하던 짓 하네, 얘가. 어디서 박스를 구했네. 아하, 아하, 내가 다른 지역 이렇게 보낸다고 했더니 드디어, 예, 벤치마킹입니다. 일종의 따라합니다. 자기도 파손되지 않게끔 어디서 또 플라스틱 하나 구했군요. 오, 좋은 현상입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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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해야지 곤충 표본이 안전하게 수입이 됩니다. 작은 박스 세 개에다가 뭘 넣어서 보냈습니다. 음흠, 재밌네. 아하, 자, 뭐 큰 거부터 할 겁니까? 자, 한번 열어보십시오. 자, 또 테이프로 또 챙챙 감았습니다. 음흠, 이거 테이프 값하고 박스 값도 이거 챙겨줘야 되나? 아, 정말. 어쨌든 자, 첫 번째 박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흠, 음흠. 뭘까? 궁금궁금. 야, 근데 테이프를 너무 많이 발랐다 이거. 하이, 자.
뚜껑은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안전하긴 한데
<laughs> 아주 그냥, 예. 덕지덕지 테이프를 붙였습니다. 테이프 값이 싼가 보다 거기는. 자, 일단 고전을 면치 못하, 아, 열었다. 드디어 열었습니다. 아이고, 열었다. 자,
글씨로 친절하게 써줬는데 백오 마리가 어떻게 나와?
백오 마리인데 뭐 이게 뭐라고 쓴 거야 이게? 잔탄? 어쨌든 간에 허허, 뭔데 이게 애들이. 자, 뭡니까?
어, 리오크인 것 같습니다.
응? 어, 리오크네? 근데 이걸 왜 잔탄? 여기도 잔탄이라고 적어놨네, 뭐를?
현지에서 그런 식으로 부르는 건지.
아, 그렇게 부르나?
이건 또 한 마리가 삐져나와 있고.
아, 그렇구나.
상태가 어쩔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아하, 하여간 이 안에 리오크가 백오, 백, 아까 몇 마리요? 백오 마리. 아, 그렇겠네. 오십 마리, 오십 마리, 이거 이제 다섯 마리 해가지고, 음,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얘는 <laughs> 뭐라고 쓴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뭐라고 하여간 해서 하여간 이게 하여간. 근데 이거 전부 수컷 같은데? 작아 보이는데?
예, 지퍼백에 다 이렇게 성별도 표시를 해줬습니다.
아, 수컷. 아하, 아하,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게 jantan, 아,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리오크가 백오 마리가 수입되었습니다. 리오크가 필요하신 분 만천으로 고고하십시오. 아하, 따끈따끈한 한리문산의 리오크 들어왔습니다. 자, 두 번째 겉에 뭐라고 써있는가 한번 보여주십시오. 요거는 뭐라고 써있냐면은, 근데 얘는 또 베티나라고 써있습니다.
여기도 오십 마리 베티나?
한 뭔지 하이가 베티나는 또 무슨 뜻인지 한번, 하하, 궁금궁금. 어쨌든 간에, 자, 요번에 만천이 인도네시아 한림문의 곤충 투어를 가는데 제 목표 중에 하나가 이 리오크를 한번 구워 먹어보는 거, 맛이 어떨지 궁금해서 한번 그걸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예, 한번 채집해서 한번, 예, 한번 해보도록. 요 박스는 또 뭡니까? 자, 열었습니다.
똑같이 아, 리오크네요.
요것은, 아하, 이것도 역시 리오크, 이 리오크인데, 아하, 여기서 이제 하나 알아챘습니다. 아마 요 betina, 요게 아마 암컷이란 뜻이고, 아마 jantan 요게 수컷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는 전부 다 암컷만 가득 들어있습니다. 암컷만.
예, 확실히 좀 큼직하네요.
예, 암컷이 이거 참 대단합니다. 성질도 참 사납고요. 전번에 이 암컷과 수컷을 한 통에 넣어놨더니 다음날 아침에 딱 열어보니까 암컷 한 마리만 남았다는 진짜 진실입니다. 아주 그냥 싹싹 다 먹어치웠다는 거.
이거는 개미인가요?
음흠.
이것도 조그만 친구들도 같이 왔는데
응? 개미? 아, 그러네요. 아, 다행히 다 죽어가지고 문제가 없습니다. 살아있으면 또 이거 문제가 되는데 다행히. 자, 어쨌든 리오크 암컷이 또 들어왔습니다. 리오크가 수컷, 암컷 다 들어왔으니 필요하신 분은 만천으로 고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박스가 하나 남았지요. 아직도, 아직도 하나 남았습니다. 자, 세 번째 작은 박스에는 과연 무엇이 들어있을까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그렇구나. 리오크가 수컷 백오 마리, 암컷 오십 마리가 수입되었습니다. 아, 리오크 이거, 야, 실물을 보면은 진짜 싸나움의 대명사입니다. 와, 딱 봐도, 예, 턱이 어마어마하지요. 으흐. 근데 이것이 귀뚜라미가 아니라 여치에 속한다는 거 참고로 좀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바로 또 이런, 가만있어 봐. 아, 여기, 여기, 여기도 또 오십오인데 betina라고 되어 있습니다.
또 쉰다.
그죠?
예,
베티나 하면은 암컷이 아닐까 해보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열어보십시오.
어, 이건 또 지퍼백을 하나 해줬네요. 예, 똑같이 암컷 표시가.
그죠? 예, 암컷 표시가 되어 있죠. 어허. 그러니까 요게 오십 마리고 저게 다섯 마리에서 오십오 마리. 그래서 결론은 리오크 백오 쌍이, 백오 쌍이죠. 백오 쌍이 수입되었다는 거입니다. 예, 그렇군요. 오호. 자, 투곤의 제왕 하리문산의 리오크가 필요하신 분은 만천으로 구하십시오. 백오 쌍이 수입되었습니다. 자, 오늘 곤충 표본 언박싱은 바로 인도네시아 자바 할리문산의 리오크 편이었습니다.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와, 정말 크다. 어마무시하다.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